되었으므로 감사 속개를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최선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최순자 의원입니다. 우리 지방자치단체는 지방재정법 제삼 조에 따라서 재정을 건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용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문화국제국의 문화유산 관광과에서는 백 퍼센트 불용액이 있습니다. 문화관광과에 보면은 송탄 관광특구진흥위원회가 이십이 년도 예산을 이백육십 세워서 전혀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도에는 되려 예산을 삼백십이만 원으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집행률도 백 퍼센트 불용액입니다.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부분은 제가 어, 확인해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평택시 지명위원회 이십이 년도 백오십만 원을 예산 편성했습니다. 백오십만 원 불용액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도에 백팔십만 원으로 예산 편성을 올렸습니다. 불용액 백팔십만 원입니다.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네, 그 부분에 이제 지명위원회 안건이 그 없어서 지명위원회 개최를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안건이 없다면 조례에 의하면 조례에 의해서 위원회가 구성되고 조례에 의해서 해야 되는데 안건이 없, 없는데 전년도에도 안건이 없어서 하나도 안 했다고 한다면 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증액한 이유는 뭡니까 그럼? 증액을 했을 때에는 이십이 년도 대비해서 더 필요하기 때문에 예산을 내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놓고 안건이 없어서 전혀 위원회를 하지 않았다라는 게 답변이 옳은 답변입니까?
지명의 이제 제정이나 변경이나 뭐 어떤 폐지에 관한 어, 그런 내용들이 있어야 저희 지명위원회를 개최하는데 어, 위원회를 이제 그런 안건이 없어서 하셨습니다.
그러한 계획안들을 두고 했을 때 이러한 계획이 있어서 이번에는 이렇게 할 예정이다. 계획을 세워서 예산을 세우는 거 아닙니까? 편성을.
그건 저희 이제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어서 예측을 해서 이제 세운 부분이고요. 이제 안건이 뭐 어, 여러 건이 들어올 수도 있고 한 건이 들어올 수도 있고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예산을 편성했다는 말씀 드립니다.
뭐 지, 지명위원회는 이제 예측을 할 수 없는 건 맞는데 예산 증액 한 부분은 뭐 일부 잘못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송탄 관광특구
그 이 지명위원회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서 예산을 세워놓는 건데 전년에도 없어서 하나도 안 썼는데 뭐 올해는 더 예산을 증액해서 세웠다. 그 부분은 저희가 앞으로 예산 세울 때 주의해서 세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뭐 증액될 이유는 없었는데 뭐 그렇게 된 것 같으니까 앞으로 예산 세울 때는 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년도하고 비교해서 예산을 세울 거 아닙니까? 필요하기 때문에 증액을 했지 않습니까?
예, 보통 일반적으로 예, 전년도하고 비교해서 예산을 세우는 게 맞습니다.
이럼에 있어서 효율적으로 집행이 되지 않고 낭비 요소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탁을 드렸던 겁니다.
예, 예산 세울 때 좀 더 숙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그리고 아까 답변 못 드린 송탄 관광특구진흥위원회 관련해서는 저희가 올해 송탄 관광특구 관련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거기에서 어, 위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반영할 계획으로 있어서 어, 진흥위원회를 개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송탄 관광특구에 대해서는 다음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티투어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이십팔 인승 씨엔지 친환경 경유 트롤리버스를 구입하고 저희들이 시승식이 했습니다.
네.
우리 담당 부서하고 같이.
네네.
그랬을 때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셨습니까? 문제점이 없었습니까? 아니면 문제점이 있었습니까?
어, 지난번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장애인 부분에 대해서 어, 이용할 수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저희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했었습니다. 근데 어, 버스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방문할 지역의 문제도 있어서 이제 장애인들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연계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가 어, 비장애인 차량을 구입을 했습니다만 아, 향후에 그 장애 비 어, 장애인 분들께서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저희가 추후 검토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저희가 탔을 때 그것뿐만이 아니라 안전성을 위해서라도 했을 때 우리 국장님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 추억과 낭만을 위해서 시티 투어를 잘 진, 어, 추진하겠다고. 근데 그거를 탔을 때 안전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
죄송한데 구체적으로 어떤 그 저희가 그 안전 부분은 안전 부분을 일부 보완해서 저희가 그 자동차 검사 받는 중에도 안전 부분이 이- 일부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직 저희가 운행을 못 하고 있는데
아니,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점이 뭐냐고 그래서 묻고 있습니다. 그 보완한 것이 어떤 거를 보완하는 거 있는지.
그날은 일단 안전벨트나 이런 시설이 없었는데 그거는 아마 추가로 해서 보완이 됐습니다. 예.
그렇게 트롤리버스에 대해서 운행을 하고 그 리모델링 할 때 운영을 하는 문화원과의 어떤 어, 의논은 했었습니까?
차량 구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의논, 의논을 하진 않았습니다.
리모델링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그 차량 안전 기준에 따라서 안전성이나 그런 부분은 음, 기준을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저희가 진행 중에 있고요. 다음 주 중에는 그걸 통과돼서 어, 차량 인도 가능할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 의원이 묻는 질의는요. 운영을 앞으로 해야 하는 문화원의 의논을 받았을 때 안의 안전성이나 그분들이 운영을 했을 때의 문제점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한 것들을 지금 말씀하시는 안전성도 그 의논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처럼 그러한 보완할 문제점이 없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지금 비장애인 위주로 트롤리버스를 구입했습니다. 천안 같은 경우는요, 저장 트롤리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트롤리버스를 구입할 때는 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고 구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장애인들은 시티 투어도 못하고 그냥 집에서만 생활하라는 겁니까?
의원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차량의 문제가 아니고 차량 장애인 부분이 타실, 부- 타실 수 있는 방법은 현재 차량을 어, 새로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어, 그 부분 이제 추후 저희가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장애인분들도 비용이 그러면 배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트롤리버스를 구입할 때 애초에 천안 같은 경우 했을 경우에 그렇게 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깊이 있게 연구하고 비장애인들과 장애인들이 함께 시티 투어를 할 수 있게 했다고 한다면 지금 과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따로 저상 트롤리버스를 구입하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시티 운행을 하면서 일반인이 몇 명 이용을 했고 장애인이 몇 명 이용을 했습니까?
안 돼 있죠?
구분해서는 어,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인이 탑승할 수 있도록 전세버스를 시티버스를 운영했다고 한다면 장애인분들이 시티투어를 할 수 있었겠죠.
저희가 트롤리 버스 관련해서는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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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처 못 챙겨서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트롤리 버스뿐만 아니라 운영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저기 점차 더 관광 활성화를 할 계획이고, 그래서 트롤리 버스를 추가로 이제 뭐 관광이 이게 활성화되면 추가로 버스도 구입하고 그럴 건데, 그렇게 될 때 꼭 챙겨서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을
관광 활성화에 대한 거는 당연한 거고요.
예,
지금껏 모든 면에 있어서 비장애인 위주로 했고 장애인을 홀드하고 장애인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거에 저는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내 지금 국장님의 자녀가 장애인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했었겠습니까? 쉽게 얘기해서
앞으로 좀 더 관, 앞으로 좀 더 관심을 갖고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을 갖고 그렇게 장애인도 뭐 일반인들하고 동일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서 업무를 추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한 프로그램과 대안을 가지고 오십시오. 그리고 시티투어 코스를 봤습니다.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 시티투어에 대해서 조치사항에 대한 건의사항도 있었습니다. 달라진 게 어떤 겁니까?
저희가 금년도에는 아홉 개 코스로 확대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표 코스라든가 역사 코스, 테마 코스 그렇게 해서.
달라진 거를 말씀합니다. 이십삼 년도 코스와 이십사 년도 코스에서 달라진 걸 얘기합니다. 어, 저희들이 작년에도 감사 때 얘기했습니다. 저희 평택에는 다른 지자체와 다르게 부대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새로운 코스를 개발해서 할 수 있게끔 검토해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한 제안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어떻게 그 제안을 담아서 어떻게 신설 코스를 했는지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겁니다.
죄송한데 그 부분은 별도로 확인해서 자료를 드리겠고요. 만약에 상반기 중에 못하면은 하반기에라도 좀 담아서, 어차피 상하반기 뭐 하반기 또 코스가 달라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
국장님, 이거를 미리 전년도에 감사해서 지적을 했으면 조치사항에 그렇게 노력을 하겠다고 했다고 한다면 이번에 계획안에 일 년 계획안에 넣었었어야죠.
실제 어떻게 달라졌는지, 달라진 게 제가 이제 정확히 몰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달라진 부분이 있는지 확인, 확인을 해서 예, 예, 예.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도.
확인해 보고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시 계획안 세우시기 바랍니다. 코스.
예, 하반기에는 뭐 일부 뭐 달리 변경해서 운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립 국악관현악 창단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지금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죠? 단원 모집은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단원 모집은 최종 어, 네, 어제 오늘 저 어제자로 그 선발 합격자 공고를 했고
진행 중이죠? 유월 육일자로 합격자 발표하고 또 사 차 단원 모집 채용 공고 중이죠.
사 차는 사 차는 하반기에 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돼 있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 답변 부탁드립니다.
지금 감독하고 상임지휘자는 그 삼월하고 사월에 채용을 했고요. 단원 모집을 사십이 명을 선발을 해서 어제 아마 최종 합격자를 공고한 거로 알고 있고요. 여섯 명은 이제 추가로 하반기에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채용할 때 블라인드 처리하지 않고 심의했습니까?
블라인드 처리해서 한 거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좀 확인 부탁드립니다.
확인해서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의원님 질문하신 게 그 서류 이게 블라인드라고 하면 그 출신 지역이나 출신 학교 이런 거를 모두 제외, 그 면접이나 이럴 때 다 제외하고 하는 거를 정부에서는 이제 블라인드 처- 선발이라고 하는데, 의원님 말씀하신 게 그것 그거라고 하시면 지금 그 서류 일체의 출신 지역이나 학교를 명기하지 않고 면접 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 면접 볼 때는 대면 면접을 해서 최종 이제 합격자를 발표하겠네요. 그 심의 기준이 있겠고.
네네.
그러면 지금 앞으로 언제 그 단원들이 전체적으로 합격자 발표가 마무리되나요?
합격자 발표는 어제자로 홈페이지에, 재단 홈페이지에 공고를 했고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부족한 그, 어, 것도 이제 또 채용 공고가 나왔더라고요. 단원 모집에.
네, 그걸 왜 이제 나눠서 하느냐 하면,
네, 그것까지 언제, 언제면 단원 모집을 전체적으로 최종 합격자가 나오냐라고 제가 질의드린 겁니다.
네.
그거는 정확히 확인해서 하반기라고만 저는 알고 있는데 정확히 확인해서 언제쯤 최종 마무리가 되는지 저기 휴식 시간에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악기별 구성된 이제 심사위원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심사위원님들의 수당은 어떤 규정에 의해서 어떻게 지급할 예정인가요? 지급이 돼 있나요? 그러면? 지급하신 건가요?
보통 그 면접위원 수당은 면접일로부터 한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지급을 하는데 그, 그거는 지급 여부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재단에.
네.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얼마를 지급했는지 자료 제출해 주시고요.
네. 네, 그것도 같이, 예, 제출.
네, 최종 합격자 명단, 이력과 전 소속에 명시되어 있는 명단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는 어제 합격자 발표를 했기 때문에 합격자를 보통 발표하고 나면 이제 관련 학교를 졸업한 저기 하- 학위 증명서나 이런 거를 일반적으로 제출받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받아봐야 재단에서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관련된, 네. 네.
예.
네, 그렇게 다 하는데 일단은 최종 합격은 했고 나머지 서류들이 이제 완전히 다 이제 들어와야지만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거 되는 대로, 예, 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그러면 시립국악관현악단은 문화재단에서 이제 관리하는 거죠. 재정 개정을 해서 문화재단에서 우리가 직접 하지 않고 문화재단에서 이제 관리하고 운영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제
예.
네.
조례 심사하면서 이제 별도로 위탁하게 됐으니까 뭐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위탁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 데다 위탁을 하는 걸로 이렇게 조례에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시민들이나 본의원도 역시 이제 문화재단에서 위탁을 받아서 어, 하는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우리 국장님께서는 공고를 해서 어디에서 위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지금 답변에 의해서 제가 이해가 안 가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절차는 지금 뭐 문화재단에다 위탁한다 이렇게는 안 돼 있고요. 어, 이, 저희가 이제 위탁할 때를 이제 선정을 해서 위탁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정할 때는 공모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는 말씀입니다. 지금 선정을 위탁을 어디서 할 것인가 선정을 한다는 말씀으로 저는 들리는데 그게 아닙니까?
아마 일반적으로 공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공부를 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말씀인가요?
그 참고로 그 그거는 저 약간 혼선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저기 그 문화재단의 출연금에 그 학, 합격한 관현악단 단원들의 임금이라든지 운영비 이게 편성이 돼 있습니다. 예.
네, 비용 추계도 다 봤습니다.
네, 네.
네네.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국장님께서는 다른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그래서 문화 아, 잠, 잠깐 혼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문화재단에서 공고하고.
문화국제기구 국장님께서 그걸 정확히 파악이 안 되고 있다면 이게 됩니까?
정확히 체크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선자 의원님 질의가 여기서 끝나신 건 아니죠? 계속 이어지실 거죠? 그 중식 시간 이후에 계속 질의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식사하시고 하는 거로 원활한 회의 진행 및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해서 잠시 음, 감사 중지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두 시까지 감사 중지를 선언합니다.